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get, take, make, have, do와 같은 단어들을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거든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 단어들을 가지고 다양한 예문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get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et의 뜻이 뭔지 한번 써주세요. 얻다, 구하다, 사다, 이르게 하다, 도착하다, 되다, 당하다, 뭐뭐 상태로 되다, 도착하다, 이해하다, 이렇게 다양한 답을 주셨거든요. 사실 get란 단어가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거예요 라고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get라는 단어는 가장 대표적으로 무엇을 받다, 무엇을 얻다, 무엇을 구하다, 무엇을 사다, 무엇을 가져다 주다, 무엇을 이해하다, 형용사에 지다, 형용사 상태가 되다, 도착하다, 누가 뭐뭐 하게 하다, 누가 뭐뭐 하게 설득하다, 이런 다양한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사실 이것 말고도 더 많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get의 뜻이 딱 무엇이다 라고 한 단어로 말하기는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떤 문장을 볼 때마다 이런 뜻을 다 생각해야 되냐? 꼭 그건 아니에요. 이런 다양한 뜻을 알고 있으면 좋긴 하지만은 내가 영어를 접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문장에서는 get이 어떤 뜻으로 쓰였을까? 또는 내가 이 말을 할 때 또는 이런 뜻으로 말을 할 때 get를 쓸 수 있겠구나. 그런 쓰임을 알면은 조금 더 편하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단어 및 표현 학습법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영어의 단어를 학습할 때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아둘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아두면은 그것을 이런 상황에서 쓰면 되는구나 라고 알고 있다면 쉽게 쉽게 문장에 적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아두자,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부가적 설명을 더하는 법, 제가 대표적인 거 두 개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는 완벽한 문장 다음에 부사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더할 수 있다. 그리고 완벽한 문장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써서 부가적 설명을 덧붙이기도 한다. 부사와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일반적으로 같은 역할을 할 때가 많다. 그것을 알아두시면 기본적인 문장을 만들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 강의에서 알아볼 예문을 보실게요. 첫 번째로, 나는 나의 딸에게 편지를 받았어.
두 번째로 나에게 물을 좀 가져다 주세요. 물 좀 갖다 줘 이거죠. 세 번째, 우산 가져가. 네 번째, 나는 회사에 버스 타고 다녀. 다섯 번째, 내가 너를 위해 커피를 끓였어. 여섯 번째, 그것은 말이 안 돼요. 일곱 번째, 저는 질문이 있어요. 여덟 번째, 물 좀 주시겠어요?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이건 약간 의역된 거예요. 그리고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마지막으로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단어를 써서 만들면 좋을지 또는 어떤 단어를 어떤 표현으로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et 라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건데 get의 가장 대표적인 뜻이 무엇을 받다 라는 뜻이죠. 그것을 가지고 나는 나의 딸에게 편지를 받았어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get의 가장 대표적인 뜻이 무엇을 받다 라는 뜻이죠. 따라서 편지를 받다가 영어로 뭐냐면 get a letter 이에요. A letter이 편지 한 통이란 뜻이기 때문에 get a letter 이라고 말하면 한 통의 편지를 받다라는 하나의 표현이 돼요. 사실 이거는 get a letter를 편지 받다라는 뜻으로 하나의 표현으로 알아두셔도 되고 get이 무엇을 받다이기 때문에 get 다음에 a letter 썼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크게 어려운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조금 더 쉽게 하려면 get a letter이라는 표현 자체를 알고 있으면 더 편하겠죠. 그러면 나는 나의 딸에게 편지를 받았어. 이것은 언제 받았다는 거예요? 과거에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 주어 다음에 동사 과거형을 쓰시면 돼요. get의 과거형이 got 이기 때문에 나는 편지를 받았어 라고 말할 때 I got a letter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나의 딸에게 라고 말할 때 나의 딸로부터 라고 말을 하면 되거든요. 원래 get something from 누구 이렇게 말을 해요. Get something from 누구, 무언가를 받다 from 누구, 누구로부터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get이란 단어가 from이란 단어랑도 굉장히 자주 쓴다, 같이 자주 쓰인다라는 것도 알고 있으면 좋겠죠. I got a letter. 나는 편지를 받았어요. From my daughter. 나의 딸로부터. 이게 나는 나의 딸에게 편지를 받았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예요.
Get a ladder 이라는 표현을 알고 있으면 쉽게 문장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나에게 물 좀 가져다 줘 이런 표현을 해볼 텐데 쉽게 말하면 물 좀 갖다 줘 이거죠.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자주 쓰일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통째로 외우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런 것은 그냥 문장 자체를 외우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이것도 몇 가지 방법으로 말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명령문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get me some water 또는 조금 더 공손하게 말할 때는 get me some water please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get란 단어가 누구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근데 뭐 그런 뜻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get me some water, get me 명사, 나에게 명사를 가져다 줘 라는 표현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죠. Get me 명사, 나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줘 이거죠. 그래서 물 좀 갖다 줘 라고 말할 때 get me some water 또는 get me some water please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약간 명령조일 수도 있고 조금 편하게 말하는 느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친하거나 편한 사이에서 써야지 식당 같은 데서 쓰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친한 사이에서 형제 간에 또는 부부 간에 좀 편하게 말할 때 get me some water 또는 get me some water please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Please 없이 그냥 get me some water 하면 약간 명령조로 들리니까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조금 더 공손하게 말할 때는 Can you get me some water? 이라고 말하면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돼요. Get me some water 보다는 Can you get me some water? 이라고 말하면 물 좀 가져다 줄 수 있니? 라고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Can you 동사원형, 당신 뭐 해줄 수 있어요? 이런 표현 더 알아두면 좋겠죠. 첫 번째 문장에서는 get이 무엇을 받다라는 표현으로 쓰였고 두 번째 문장에서는 get이 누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다 라는 뜻으로 쓰였죠. 하지만 get a ladder 또는 get me some water 이라는 표현 자체를 통째로 알고 있으면은 훨씬 더 편하게 쓸 수가 있다. Get이 무슨 뜻이다 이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런 말할 때 이런 표현을 쓴다 라고 알고 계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문장을 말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음으로 take 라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 take도 뜻이 굉장히 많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대표적인 뜻은 무엇을 가져가다 또는 누구를 데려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산 가져가 이런 말을 해볼 텐데 이 말을 할 때도 명령문을 쓰면 되겠죠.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하시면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산 가져가 라는 말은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우산 가져가 라는 말을 할 때 우산을 가져가다 라는 표현을 알면 되겠죠. 따라서 우산을 가져가다 라는 표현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산을 가져가다가 영어로 뭐냐면은 take an umbrella 예요. Take an umbrella. Take가 무엇을 가져가다 라는 뜻이 있는데 take an umbrella 라고 말하면 우산을 가져가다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어요. 명령문으로 말할 때는 바로 동사 원형으로 문장을 말씀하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산을 가져가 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take an umbrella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냥 take an umbrella 라고 말해도 되고 너 우산 가져가 라고 말할 때 take an umbrella with you 라고 굉장히 말을 많이 해요. 편하게 말할 때는 take an umbrella 또는 take your umbrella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Take an umbrella 또는 take your umbrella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되고 네가 가져가라고 꼭 말하고 싶을 때는 take an umbrella with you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 with you도 굉장히 같이 많이 쓰기 때문에 통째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take an umbrella 라는 표현 자체를 통째로 알아두면은 이런 문장도 쉽게 말할 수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아두면 좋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나는 회사의 버스를 타고 다녀 라는 말을 해볼 텐데 이 말을 하려면은 버스를 타다라는 표현을 아셔야 돼요. 버스 타다가 영어로 뭐죠? 희철님이 써주신 것처럼 I go to work by bus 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근데 이번에는 take란 단어를 꼭 써서 쓸 거예요. 같은 뜻의 말이라도 다양한 방식으로 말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I go to work by bus 라고 말씀하셔도 돼요. 근데 다르게 말하는 방법, take라는 단어를 쓸 거예요. 우선 버스 타다가 영어로 뭐냐면 take the bus 예요. Take a bus라고 쓸 수도 있지만은 실제 문장으로 들어갔을 때는 take the bus라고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이번 문장에서는 take the bus로 쓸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take a bus로 쓰기도 해요. 저는 이번에 take the bus로 쓰겠습니다. 버스 탄다라는 말을 문장에 들어갔을 때 take the bus라고 훨씬 많이 쓰여요. 뭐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은 내가 회사의 버스를 타고 갈 때 특정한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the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회사의 버스를 타고 다닌다는 것은 평소 때 회사의 버스를 타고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가 나, I인 경우에는 I 다음에 동사 원형 쓰시면 돼요. 따라서 I take the bus 라고 말하면은 나는 버스 타 라는 말인데 이게 현재형으로 쓰였을 때는 나는 버스 타고 다녀라고 이렇게 의역이 돼요. 그래서 뭐 타고 다닌다나 그냥 탄다나 같은 표현이 되는 거예요.
원래 take the bus라는 표현 자체가 타서 가서 내리는 모든 과정을 다 말하는 거기 때문에 타고 다닌다는 표현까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I take the bus. 나는 버스를 타 또는 타고 다녀 라는 말 다음에 회사에라고 말할 때 to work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Work가 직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직장이 회사예요. 따라서 난 직장에 버스 타고 간다라고 말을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I take the bus to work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take가 어떤 교통수단을 타고 가서 내리는 모든 과정을 말할 때 take 교통수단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따라서 take the bus가 버스를 타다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Take the bus라는 표현 자체를 통째로 알고 있으면 버스 타고 어디 간다고 말할 때 take the bus라는 표현을 편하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통째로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알아두면은 조금 편하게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Take라는 단어도 뜻이 많기 때문에 take an umbrella, 우산을 가져가다, take the bus, 버스를 타다 이렇게 뜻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실제로 쓰시는데 훨씬 편하게 쓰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참고로 뭐 take an umbrella 이게 우산을 가져가다라는 뜻이 아닌 다른 뜻으로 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take란 단어가 굉장히 뜻이 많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뜻이 다르게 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make 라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텐데 첫 번째로 내가 너를 위해 커피를 끓였어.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우리 이런 생각 하잖아요. 커피 끓이다가 영어로 뭐지? 커피 끓이다가 영어로 뭘까? 이런 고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커피 끓이다라는 표현 자체를 통째로 알아두면은 그 고민이 해소가 되는 거예요. 커피 끓이다가 영어로 뭐냐면 make coffee예요. Make coffee가 커피를 끓이다 또는 커피 타다라는 말이에요. 또 여기서 끓이다라고 해가지고 boil 이런 거 쓰시는 분이 있는데 안 돼요. Boil 이거는 그냥 끓이기만 하는 행위를 말하기 때문에 커피가 이미 다 만들어져 있는데 그냥 끓인다 하면은 boil coffee 또는 boil the coffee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내가 커피를 끓인다는 거는 커피를 만들어서 끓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커피 끓이다는 영어로 make coffee예요. 그걸 모르면은 커피 끓이다라는 표현이 어려운 표현이 될 수 있겠죠. 근데 make coffee 자체를 커피 끓이다 또는 커피 타다로 알아두시면은 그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내가 너를 위해 커피를 끓였다라고 했기 때문에 과거의 한 행위를 말하는 거죠. Make의 과거형이 made 이기 때문에 I made coffee 라고 말하면 나는 커피를 끓였어 라는 말이 되고, 그리고 너를 위해서 또는 너 주려고 라고 말할 때 for you 라고 쓰시면 돼요. 여기서는 왜 for를 썼냐? Make라는 단어 자체가 전치사 for이랑 함께 쓰이는 단어예요. Make something for 누구라고 쓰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만들다, for 누구를 위해서 또는 누구 주려고 할 때 make something for 누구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I made coffee for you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왜 for 썼어요? To 쓰면 안 돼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지만 원래 make라는 단어 자체가 make something for 누구라고 쓰는 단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make랑 for이 하나의 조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렇다고 꼭 make는 for이랑만 쓰는 건 아니지만 누구를 주려고 또는 누구를 위해서 이런 말 할 때는 for를 쓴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말이 안 돼요. 타당하지 않아요. 이치에 맞지 않아요. 이런 말 할 수 있죠. 말이 되다, 이해가 되다, 타당하다 라는 뜻의 표현 뭐죠? 말이 되다, 이해가 되다, 타당하다 라는 뜻의 표현은 make sense예요. Make sense. 이 표현을 알면은 그것은 말이 안 돼요 라는 표현을 쉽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을 모르면은 이 말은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그것은 말이 안 돼요. 이치에 맞지 않아요. 타당하지 않아요. 그건 이해가 안 돼요. 이런 말 할 때 쓰는 표현은 실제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사실 make sense라는 표현을 알아서 쓰는 것도 좋지만은 그냥 그 문장 자체를 통째로 알아두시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통째로 외워두세요. It doesn't make sense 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It doesn't make sense 라고 말하면 그것은 말이 안 돼요. 이치에 맞지 않아요. 이해가 안 돼요. 타당한 말이 아니에요. 약간 이런 뜻이 되겠죠. 뭐 그거 말 되네? 라고 말할 때는 it makes sense 라고 하시면 되고, 그거 말 안 돼. 그거 이해가 안 돼. 이런 말 할 때는 it doesn't make sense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처럼 make란 단어가 무엇을 만들다라는 뜻으로만 알고 있으면은 제대로 쓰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단어는 한 단어가 딱 하나의 뜻으로만 쓰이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쓰기가 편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어 초보자들은 make 따로 커피 따로, make 따로 sense 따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지만 영어 고수들은 make coffee를 커피 끓이다, 커피 타다 그걸로 통째로 알고 있고 make sense 이거 자체를 이해되다, 타당하다 이런 뜻으로 그냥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make sense 같은 경우에 그냥 it makes sense 또는 it doesn't make sense 이런 표현들을 그냥 문장 자체를 통째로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문장을 만들 필요도 없으니까요. 엄청 자주 쓰는 말은 통째로 그냥 외우면 좋아요. 하나의 뜻을 이루는 표현은 통째로 알아두고 자주 쓰는 말은 문장 자체를 통째로 알아두자. 그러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have 라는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문장은 저는 질문이 있어요. 이거고, 두 번째 문장은 물 좀 주시겠어요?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이거죠. 먼저 저는 질문 있어요 라는 문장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Have 라는 단어의 가장 기본 뜻이 무엇을 가지고 있다, 무엇이 있다 라는 뜻이죠. 내가 질문이 있다는 것은 질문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질문이 있다가 영어로 have a question 이거든요. 그게 질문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질문이 있어요 라고 말할 때는 I have a questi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I have 명사라고 말하면 나는 명사를 가지고 있다, 나는 명사 있다라는 말이잖아요. 뭐 그 구조에다가 a question 써서 I have a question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have a question 자체를 질문을 가지고 있다, 질문 있다라는 표현으로 알고 있으면은 I have a question 이라는 문장 바로 만드시면 돼요. 이것은 have의 기본 뜻으로 가지고 문장을 만든 거죠. 근데 물 좀 주시겠어요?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이런 말을 해볼 텐데, 앞선 예문에서 나 물 좀 가져다 줘, 나 물 좀 갖다 줘, 그거 영어로 뭐였죠? Get me some water. Get me some water, please. Can you get me some water? 이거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편한 사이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잘못 쓰면은 상대방이 들었을 때 기분이 나쁠 수 있는 표현이죠. 근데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뭐 식당에 갔다든지 아니면 아시는 분 집에 방문을 했다든지 뭐 호텔 같은 데서 물 좀 달라고 한다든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조금 더 공손하게 물 좀 주시겠어요? 라고 말할 때는 get 단어 아니고 have 단어로 쓸 수가 있단 말이죠. 뭐 get로도 쓸 수는 있지만요. 사실 약간 의역을 해놨는데 우리 한국말로는 물 좀 주시겠어요? 라고 하지만 영어에서는 제가 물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물을 가질 수 있을까요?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Can I have some water? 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Can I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제가 동사할 수 있나요? 제가 동사해도 되나요? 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Can I have some water? 이라고 말하면 have를 무엇을 가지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무엇을 먹다 또는 마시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Can I have some water? 이거는 제가 물을 좀 가질 수 있을까요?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의역이 되면 물 좀 주시겠어요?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나요? 제가 물을 마셔도 되나요? 제가 물 좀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게 물 좀 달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이런 게 식당이나 호텔이나 아니면 내가 어디 초대받아가서 아는 분 집에 갔을 때 또는 아는 분 사무실에 갔을 때 물 좀 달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죠. 이걸 조금 더 공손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can 대신에 could 써가지고 could I have some water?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Can I 이거보다 더 공손한 표현이 could I거든요. 그래서 could I have some water? 이라고 말하면은 물 좀 주시겠어요? 물 좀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하는 말이 돼요. 사실 친한 사이에서도 써도 돼요. 친한 사이에서는 could보다는 can을 쓰겠죠. 편하게 쓸 때는. 친한 사이에서는 can I have some water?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근데 내가 물 좀 갖다 줘 이렇게 말할 때는 could you get me some water? 또는 get me some water please 이런 식으로 편하게 말을 하는 거죠. 상황에 맞게 써야 한다. 그리고 have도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다. 사실 이거는 뜻보다는 이런 상황에서 쓴다고 알고 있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이런 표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can I 동사원형, could I 동사원형 이 패턴에다가 have some water를 썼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워낙 자주 쓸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can I have some water, could I have some water 이런 표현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알아두셔도 좋다. 사실 저는 질문 있어요 이것도 통째로 알아두셔도 좋은 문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질문 있어요, 나 질문 있어 이런 말 할 때 I have a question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돼요. 뭐 거기서 더 나아가면은 I have a question to ask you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뭐 I have a question for you 뭐 이런 표현으로도 확장해서 쓸 수가 있겠죠. Get이랑 have의 차이가 상황에 따라 사용은 많이 다르지 않나요? Get이랑 have 같은 경우에도 그 뜻이 비슷하게 쓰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Can I have some water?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그냥 Can I get some water? 이라고 말해도 돼요. 또는 Could I get some water? 이라고 말해도 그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get me some water 할 때 그때 get이랑 지금 이 문장에서의 have는 약간 다른 뜻으로 쓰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무엇을 하다라는 대표적인 뜻을 가진 do. 사실 do도 뜻이 많은데 가장 많이 쓰는 뜻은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죠. do를 가지고 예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그거 내가 직접 할게 또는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약간 즉흥적으로 할 미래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하다가 영어로 do it이죠. 사실 do it도 뜻이 되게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뜻이 그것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표현을 가지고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라는 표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내가 즉흥적으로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이렇게 말할 때 I will 동사 원형 구조를 쓰시면 돼요. I will은 줄이면 I'll 되죠. 그렇기 때문에 I'll do it 이라고 말씀하시면 그거 제가 할게요 라는 말이에요. 그거 내가 할게, 그거 제가 할게요 라고 말할 때 I'll do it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근데 그 문장에서 직접이라는 말을 쓰고 싶다. 그러면 문장 끝에 직접이라는 뜻의 부사를 덧붙여 주시면 되거든요. 따라서 I'll do it myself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I'll do it myself. 뭐 myself는 솔직히 말하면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직접 하겠다는 말을 조금 강조해서 말하고 싶다. 그러면 I'll do it myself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뭐 조금 어렵게 말하면 I'll do it on my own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조금 어려우니까 그냥 myself로 편하게 쓰세요. 다음으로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라는 말을 해볼 텐데 이럴 때는 최선을 다하다라는 표현만 알면은 쉽게 쓰실 수가 있어요. 최선을 다하다가 영어로 뭐죠? Do my best. 죠? Do my best 하면 나의 최선을 다하다. 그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과거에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do의 과거형이 did 이기 때문에 I did my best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이처럼 do가 무엇을 하다라는 기본 뜻을 가지고 있지만 do my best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뜻을 이루는 표현으로 통째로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과거형 써서 I did my best 라는 표현도 쉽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것을 하다라는 뜻의 do it을 알면은 미래형으로 써서 I'll do it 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고 최선을 다하다라는 뜻의 do my best 라는 표현을 알고 있으면은 과거형을 써서 I did my best 라는 표현도 쉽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거 제가 할게요 또는 그거 제가 직접 할게요 라는 말이 자주 쓰이는 표현이라고 생각된다. 문장 자체를 통째로 외우셔도 돼요. I'll do it 또는 I'll do it myself 이거를 통째로 문장을 알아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최선을 다했어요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문장 자체를 통째로 알아두고 쓰셔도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단어 및 표현을 학습하는 법을 복습하고 부가적 설명을 덧붙이는 문장도 만들어 보았거든요. 우리가 아는 단어가 딱 그 뜻으로만 쓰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단어를 학습하실 때는 하나의 뜻을 이루는 덩어리를 통째로 알아두시는 것이 굉장히 좋고 유용해요.
그래서 단어만 하나 딱딱딱 외우시는 것보다는 그 단어와 함께 자주 쓰이는 단어를 알고 함께 하나의 덩어리로 알아두시면 좋다. 이 말씀 먼저 드리고, 그리고 자주 쓰는 문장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뜻을 이루는 한 문장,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 어떤 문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통째로 알아두시면 좋아요. 어느 정도 통째로 암기해 두거나 익숙하게 만들어 두는 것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